깻잎이 이게 들깻잎이에요. 자, 들깻잎은 이 책에 보면 어, 이기약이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를 순행하지 못해 못해서 일어나는 병을 치료하는 약물이다. 주로 위기, 위기체, 위기체하고 간기울체, 폐, 몸체 등의 병을 치료하는데 일반적으로 신혼한 약성과 방향성을 가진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폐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므로 해수에 쓴다. 그러니까 해수 천식에 좋다네요. 수분을 보충하는 작용을 하므로 갈증도 어, 효염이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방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 이게 이 종자에는 그렇게 들어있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들깻잎은 방향성이에요. 이제 향기가 있어서 우리가 생선 먹을 때라든가 찌개 끓일 때, 생선찌개 끓일 때, 생선 회 먹을 때 이걸 넣어서 이렇게 드시거나, 아, 고기 싸 먹을 때도 그 다른 잡내가 안 나겠죠? 이렇게 돼 있네요. 이제 앞으로는 이걸 써 있는 거 그대로 읽어드릴 참네요. 아셨죠? 예. 여기에 예, 뭔 무엇이 들어가냐면 이게 단호박 삶아 놓은 거예요. 단호박 삶아 놓은 거 하고 단호박 국물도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떤 거냐면 김장 김치 담는 그 식으로 하면 좋거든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음, 어, 제가 이걸 잘 먹어요. 어, 저는 음식을 잘 못 먹고 밖에서 먹는다든가 좀 뭐 이상한 음식 먹으면 이렇게 배탈이 나거든요. 그럴 때 제일 좋은 거는 이 노란 좁쌀, 이것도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 좁쌀을 예, 삼 대 일로 해서 어, 이렇게 모조예요. 모조를 끓여서 이렇게 놔두고 살, 이렇게 제가 잘 먹어요. 그래서 이건 좀 넣을게요. 어, 밥, 어, 여러분들은 그냥 밥을 넣어도 됩니다. 일반 밥을 넣어도 되고요. 한 두 숟갈 넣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걸 갈아줘야 돼요.
그리고 간으로는 간할 때 뭘 하냐면 새우젓 국물을 조금 넣어도 되고 그냥 소금으로 간하셔도 돼요. 어, 우리 조선간장, 우리 한식 간장으로 해도 되고요. 여기다가 꼭 넣어야 할 것이 뭐죠? 제가 김치라고 담는 거는 항상 들어간 게 있죠. 사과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사과를 몇 개 넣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시는데 어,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지만 또 너무 작게 넣어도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죠. 적당량. 근데 그게 맛있어요. 채를 쳐야 돼요. 가늘게 채를 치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 그냥 갈아도 됩니다. 음. 예, 분쇄기에다 넣고 갈아야 되겠죠? 가실 때는 분쇄기에다 넣고 가세요. 어, 깻잎에는 마늘이, 깻잎김치를 할 때는 마늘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 좋아요. 큰 숟가락, 간 이게 그 다져놓은 마늘 한 숟갈 한 숟갈 넣으시고요. 어? 고춧가루를 고춧가루 넣으셔야 돼요. 저희 집 고춧가루는 아주 안 매운 고춧가루예요. 며느리가 아, 매운 걸 싫어하고 또 저도 어, 매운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위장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매우게 먹지 않은 게 좋아요. 또 우리 집에 들어간 거 있죠? 이거는 제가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었어요. 청각가루 아시죠? 그래서 놔두면 이제 불어요. 그 사이에 또 사과도 썰어 놓고 또 이걸 조금 넣으면 색깔도 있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먼저 간을 해놔야 돼요. 사과의 비타민 C를 또 이 당근의 비타민 A하고 파괴된다네요. 그래서 먼저 사과를 간을 해 놓은 거예요. 또 이렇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렇죠? 이것들을 다 한꺼번에 다 갈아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 한국 사람들은 좀 뭔가 씹히고 건지가 있어야 돼요. 건더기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다겠죠? 자, 자 이렇게 했으면 마지막에 이 견과류가 들어가야 돼요. 마지막에는 견과류가 들어가면 맛의 끝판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음, 간을 볼까요? 아주 맛있어요. 들깨 향도 있지만 청각 향이 바다의 향이에요. 이렇게 해서 양 놓고 그래서부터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조금씩 한 입 다 먹는다 생각하고 넣으시면 되겠죠. 한 입 한 입 조금씩만 넣으시면 맛이 그만이에요.
이렇게 음, 맛있겠다. 찹찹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한 입 싼다 생각하고, 아시죠? 어, 그러니까 어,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이 정도 넣어서 한 입 싸 먹는다는 식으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얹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이제 음식 할 때는 그냥 예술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를 닦는 거예요. 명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차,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깻잎김치를 담아봤어요. 깻잎 담을 때는, 김치 담을 때는 꼭 문제가 있지요. 양념이 꼭 부족하든가 남든가. 양을 딱 측정해서 해도 얼마만큼 넣냐에 따라 달라붙기 때문에 이게 복잡해요. 자주 해보시고 또 하다가 양념이 남으면 냉동시키다 다음에 또 김치 담을 때 쓰시면 되고, 부족한 같으면 나중에 조금씩만 넣어서 밑에다가, 양념이 부족한 것들은 딱 밑에다가 넣어서 위에 양념만 딱 눌러놓으면 또 간이 들어요. 아셨죠? 들깻잎, 들깨 하면 우리 네, 국민이 누구나 다 좋아하고 또 먹어보지 않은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여러 가지로 활용해 먹지만 또 이게 들깻잎 장아찌 담는 것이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셨죠? 어, 그래서 많이 이렇게 건강한 음식으로 어, 여러 가지를 한번 담아 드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저희 집 식당 합니다. 어, 어, 요, 지나가다 보시고 어머 여기 이분이 식당도 하시냐고 그러는데 식당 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기다 갖고 가? 아니? 응, 물 살아있네. 네, 물 담았어.